아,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마음이 시원해진 것 같은데요. 네. 다음은 전국의 맛있는 골목을 찾아 떠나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골목대탐험 시간인데요. 추천 씨가 준비하셨죠?
네, 추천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여름하면 딱 떠오르는 음식이 뭐라고 생각해요?
여름이요?
전 수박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수박.
수박도 있고 뭐 냉면이나 콩국수.
냉면. <laughs>
맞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찾아간 골목은요, 정말이지 희한합니다. 뜨끈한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 골목으로 싹 모이고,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 골목에 싹 모입니다. 정말 희한하죠? 그 골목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전국 방방곡곡 맛있는 골목을 찾아서 지금부터 활기차게 출발합니다. 주룩주룩 땀에 옷이 젖는지 머리가 젖는지도 모르고 먹기 바쁜 사람들, 아예 눈물까지 흘리면서 먹는데요.
아이고, 보기만 해도 더운데요.
아니 여기가 도대체 무슨 골목이에요?
네, 쭉쭉쭉 더위 잡는 매운맛이 왔다. 주꾸미, 주꾸미, 주꾸미 골목에 들어서자
안에 손님이 꽉 찼어요.
거리는 북적북적 가게 하는 손님들로, 정말이지 손님들로 발디딜 틈이 없습니다.
여기도 꽉 찼어요.
우와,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왔을까요?
여기도 여기도 꽉 찼어요.
이 많은 가게에서 파는 것은 오직 주꾸미 볶음. 이 많은 사람들이 먹는 것도 오직 주꾸미 볶음. 더위에도 지글지글 뜨거운 불 앞에서 호호 불어가면서 맛있게 드시는데요. 도대체 이 주꾸미 볶음 맛이 어떻습니까?
달콤하고 쫄깃쫄깃하고 또 씹는 맛이 완전 이거는 완전 럭셔리.
맛에도 럭셔리가 있군요.
아니 근데 드실 때 왜 이렇게 입을 이렇게 모으세요?
아, 맛있는 게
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어짜요?
입 모양이
보여요.
예.
보이네요, 입이.
같이 한번 먹어봅시다.
그런데 단순히 맛있기만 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꾸미 한 입에 물 한 모금, 매운맛에 괴로워하면서도 왜 이렇게 주꾸미 볶음을 드시는 걸까요? 그 이유가?
아이고.
매운데 맛은 매력이 있어요.
네.
중독이에요. 이게 멈출 수가 없어요. 한 번 들어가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
스트레스 쌓일 때 직장에서
이분 말씀 원래 잘하시는 분인데
직장 상사 욕하면서
과장, 부장?
과장, 부장 둘 다.
이분 어디 다음날 회사 잘 갔을까요?
아, 힘드실 텐데요. <laughs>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은 매력적인 주꾸미 볶음 만드는 과정이 궁금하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냉동 쭈꾸미 녹이는 작업하고 있어요.
아니, 그런데 이건 뭐예요? 얼음 아닙니까? 어? 얼음을 또 자꾸자꾸 넣어요?
녹여야 되는데요?
녹이면서 얼음을 넣네요.
예.
네.
아니 주꾸미를 녹이는데 왜 얼음을 넣어요? 다시 얼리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이게 잡아서 산지에서 바로 급냉하잖아요. 그러니까 녹일 때도 급냉 온도에 맞춰서 신선하게 녹이고요.
네, 얼음물에 몸을 푼 주꾸미 비린내 제거를 위해서 녹차까지 한 번 더 씻어내고요.
자, 갓 잡은 주꾸미 싱싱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자, 까다로운 목욕을 끝난 다음에 양념 옷을 입는 시간, 먼저 후추, 참기름, 그리고 물엿을 넣고요. 거기에 무지무지 많은 양의 마늘과 그리고
와.
오.
생강을 싹 갈아서 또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요?
예, 예.
어우, 너무 맵지 않아요?
아니, 마늘도 넣었는데 <laughs> 맵지 않을까요?
맵죠. 매운 게 매력이에요.
아, 매운 게.
예, 예.
예, 이 매운 고춧가루를 넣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계속 넣습니다. 정말 많은 양을 넣는데요. 이곳에서 하루에 사용되는 고춧가루 양만 해도 무려 15kg.
아유.
또한 이곳에서 하루에 버무려지는 주꾸미의 양은 정말 놀라지 마십시오.
몇 마리예요?
무려 350kg. 야, 잘 버무려진 주꾸미 손님상에 나가기만 기다리고 있는데요. 근데 1인분씩 그릇에 담아 손님상에 나가게 되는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꾸미 볶음에 주꾸미하고 그리고 버섯만 살짝 올라가니 조금 이상해요.
아니, 이게 끝이에요?
예.
아니, 볶음이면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야채를 넣으면 주꾸미가 적잖아요. 쭈꾸미 많이 주려고 그렇게 했어요.
다른 데 가면 채소만 있거든요.
그쵸. 드디어 불 위에 오르는 주꾸미, 맛있게 익는 모습을 지금부터 감상해 봅니다. 불 위의 명작 추천. 어린 주꾸미가 불 위에 앉아 울고 있어. 엄마, 엄마, 엉덩이가 아니 온몸이 뜨거워.
얘야, 엄마도 엉덩이가 뜨겁다.
불 위의 명작 용두동 주꾸미 골목몽몽몽몽몽
이건 정말 명작이에요.
드셔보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유.
주꾸미 골목에 벽 하나 사이에 두고
이분들은 뭐죠?
시비가 엇갈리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이제야 자리가 날까 저제야 자리가 날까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 이분들.
오. 저게 다 줄이에요?
네.
와.
들어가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 딱에서 얼마 안 걸려.
아니, 저렇게 기다리고 먹어야 되나요?
예.
예, 얼마나 기다리신 거예요, 손님들?
우리요? 한 30분 지금 했는데 1시간도 기다린 사람이 있대요.
30분 기다려도 맛있다면 참아야죠.
아, 배고파서 어떻게. 기다리는 자에게?
<laughs>
창문 너머 어렴풋이 주꾸미가 보이는데 하, 너무 야속합니다.
아이고.
바로 먹을 것 같은데 저거.
아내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내를 보시니까.
침 흘렸어요, 군침. 쥐.
이 순간에 가장 부러운 사람이 누구예요?
안에 있는 사람들.
당연하죠.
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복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 정말 행복해 보이지
아유.
야,
않습니까? 골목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주꾸미, 자세히 보면 그 인기 비결이 있습니다. 주꾸미는 낙지와 함께 문어과에 속하는데요. 둥근 몸통에 8개의 다리, 뭔가 이게 뭐가 낙지고 말입니다. 뭐가 주꾸미인지 알 수가 없어요.
얘는 좀 작네요.
다리가 긴 쪽이 낙지인데요. 다리가 긴 거 외에는 별 차이를 못 느끼지 않습니까? 하지만 영양면에서는 제법 차이가 납니다. 주꾸미에는요, 타우린 성분이 낙지보다 무려 2배나 더 들어있습니다.
오.
와.
오징어에는 몇 배예요? 5배 가까이.
예.
야.
저 이만하면 사랑받을만 하죠?
네.
네, 아무리 몸에 좋다지만 맵고 뜨거운 주꾸미 먹으면 너무 덥지 않나요, 여름에?
더울 때는 이열치열이라고 이런 걸 먹어주고 땀을 쫙 흘리는 게 그게 왔다야.
예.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았는데요. 이 말이 신빙성이 있는 말일까요?
초복에는 고추 1개, 중복에는 고추 2개, 말복에는 고추 3개를 먹으란 말이 있는데 이 뜻은 그만큼 우리가 날씨가 더워질수록 더 차가운 음식들만 접하게 되다 보면 그 설사나 배탈 같은 그 탈이 생기고요. 우리가 고추장을 함께해서 이렇게 매운 음식을 먹다 보면 속을 따뜻하게 해줘서 그런 어떤 속탈을 예방할 수가 있죠.
걸리죠.
네, 더위는 더위로 다스린다. 매콤한 주꾸미 한 입에 열 보양식 안 부럽습니다. 서울 한복판에 자리 잡은 주꾸미 골목, 어떻게 형성된 것일까요? 골목에서 처음 주꾸미를 팔기 시작한 이 할머니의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원조시군요.
네.
옛날에 요 조그맣게 했어. 요 지둥나무 있죠?
네.
고리해갖고 테이블 6테이블 했어요. 백반 세운상 가서 망하고 오고 여기 집 와서 그렇게 해갖고 손님이 손님이 오고 손님이 손님이 오시고 해갖고 많이 커졌죠.
네, 처음엔 반찬으로 팔았는데요. 손님들이 자꾸 주꾸미만 찾으니까 아예 종목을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손님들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골목까지 형성이 됐는데요. 여기도 주꾸미, 저기도 주꾸미, 진짜 주꾸미 집이 정말 많았습니다.
서로 좋지. 서로 벌어먹을게. 나는 나쁜 거 하나 안 해. 또 여태다 또 차리고 또 차려도 걱정 안 해. 다들 해 먹고 살아간 거지.
아, 그러다 보면 용두동 전체가 완전히 주꾸미가 되겠네. 주꾸미동 되는 거 아니에요?
되면 더 좋지. <laughs>
네, 주꾸미동에 오시고 싶은데 매운 걸 잘 못 드셔서 망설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골목에서 주꾸미 덜 맵게 먹는 방법 있습니다.
뭐에 담궈 먹는 거예요?
찍어 드시는데요.
아니, 지금 뭘 찍어 드시는 거예요?
아예 순두부하고 카레하고 만든 소스인데요. 여기서 이거 먹으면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예.
매운맛이 좀 덜하면서 달콤하고 향긋하면서 괜찮아요. 아주 먹기가.
아, 이게 말이 안 되죠. 이거 카레도 매운데.
<laughs> 아니요. 근데 이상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해서 안 찍어 먹어봤는데 실제로 드셔보세요. 드셔보면은 매운맛이 덜하면서 괜찮아요.
네, 깻잎에 싸 먹을 때도 카레 한 수저 살짝 얹어서 먹으면 매운맛이 정말 덜해진다고 합니다. 맛있게들 드시죠?
네. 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쭉쭉쭉쭉쭉쭉.
네, 쭉쭉쭉쭉쭉쭉 주꾸미 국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겠다. 주꾸미를 다 먹고 나면 그 국물에다 면사리를 넣고 비벼 먹으면 매콤한 비빔국수도 먹을 수가 있고요. 거기다가 면사리 대신 떡을 넣으면 떡볶이 먹을 수가 있는데 어우, 어떻게 해요? 정선 아나운서 입 좀 닦으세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 넣고 밥 넣고 불판에 꾹꾹 눌러 먹는 볶음밥까지. 이게 또 별미예요, 별미.
아무리 매워도 쭈꾸미는 최고예요.
네, 축 처지는 여름 서울에서 맛볼 수 있는 주꾸미의 탱탱한 맛 멀지 않으니까요. 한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보는 내내 이게 침이 고여가지고 정말 혼이 났는데요. 아니, 보통 여름 되면 시원한 냉면 찾으시는데 이분들은 정말 이열치열 제대로 하시네요.
네, 정말이지. 저 맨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갔습니다. 왜 이걸 드시는지. 근데 청양고추를 팍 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속이 뜨끈해지고요. 또 고추를 많이 먹으면 이게 또 입맛을 또 당기게 한다네요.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 머지 않았습니다. 바로 오늘이라도 점심시간에 가셔가지고 한번 주꾸미의 매력 속에 한번 팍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뭐 점심 때 가셔도 좋고 저녁 때 가셔도 좋고 언제 가셔도 좋은데요. 야, 이렇게 추천 씨가 맛있는 걸 추천해 주니까 저희가 입맛을 잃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추천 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